마로, 아, 오늘 벤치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마론에 우리 마리 친구 마론에, 마론에 놀러 왔거든요. 카페예요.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지금 놀고 있네요. 우리 마리, 마리하고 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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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인사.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우리 마리 지금 오늘 아주 이거저거 다 해보고 있네요. 너무 재밌어요. 여기 또 이렇게 간식들도 있네요. 준비돼 있고요. 어, 카페. 작은 카페예요. 근데 재밌어요. 여기 이렇게 많고. 네. 아, 우리 별이가 아주 오늘 신났네요. 아주 맨날 신나요. 맨날 신나. 아주. 아유, 겨울이, 겨울이 지나가는데요. 어머, 한겨울 건데요. 어머, 그래도 우리 마리가 이뻐요. 아, 저, 저게 쿠션, 저게 아주 좋아하네. 저거 되게 편하게 아주 있네. 귀염귀염. 응. 아유, 이뻐요. 우리 마리. 오늘 아주, 오느라 고생했어요. 오늘, 오늘 모임인 줄 알았더니 엄마가 착각했시요? 잘못했시요? 오늘이 모임인 줄 알고 왔더니 아니고 사월 십오일? 아, 아우, 엄마 이렇게 정신없이 살아요. 네. 어디 뭐 소주, 소주방에 주방장으로 취직하시려고 그러나 보다? <laughs> 오늘 마리, 아, 이것도 한번 해보네요. 어, 별이가 지금 한번 해주고 있어요. 유모차. 음, 그, 너무 안 잠궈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냥, 예, 여기서 한번. 아유, 별거 다 합니다, 오늘. 음, 네네. 오늘 마리는 영업부장이 안 돼요. 얘는 너무 지져가지고 사회성이 부족해서 손님들이, 손님들이 도망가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되고, 여기 마리오, 마로라고 아이가 있는데, 여기 마로가, 마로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마로 영업부장님 오늘 쉬는 날이시네요. 오늘 마로 영업부장님이 쉬는 날이십니다. 어, 예, 좋아요. 이건 마리 거예요. 별이 거, 이건 제 거. 우리 마리.
먹어도 돼?
어, 이거 먹어도 돼요.
음. 마리 여기다 내려놓을까요? 여기다 놓을까? 어, 어우, 마리. 내 바닥에 내려놔서 먹을까? 흘리, 흘릴 것 같아.
아니, 흘리는 것보다는 불편하니까.
응, 불편할 것 같아, 여기가. 여기서 먹을 게. 마리야, 여기서 먹어? 어휴, 좋겠다. 어우, 우리 마리 잘 먹네. 너무 좋아해. 우리 별이도 너무 좋아하고. 괜찮니? 아이스크림도, 어, 그래. 어, 맛있게 먹는다. 어우, 별이 맛있게 먹는다. 춤도 추고, 아주. 아유, 마리 뭐, 아주, 얘는 식성이 아주 그냥 너무 심각한 애예요. 너무, 좋- 너무 좋아해, 뭐든지. 뭐든지 좋아하는 애야, 우리 애기는. 어우구, 세상에. 쉬야를 얼마나 많이 할까, 저렇게 먹고? <laughs> 어, 응.
근데 얘 한, 안 먹는 거 딱 한 가지 있잖아.
뭐요?
그 생밥.
아, 생밤. <laughs> 생밤도 먹는데 상추 이런 거 잘 안 먹어요. 맛없다. 확 뱉어버려요. 눈물에 좋은 거 선물 받았습니다. 아우, 좋아서 우리 마리 웃네요. 마리 마리 좋아서 아이고 웃어요 웃어. 아이고 기분 좋아요. 아이고 기분 좋아요. 이모 안녕. 이모 빠이빠이 해. 마리야 이모 빠이빠이. 이모 빠이빠이. 아유. <laughs> 아유, 우리 별이 너무 좋아가지고 춤 막 춥니다. <laughs> 어우, 엉망진창이야 춤이. <laughs> 아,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별님. 별치님들이 많이 보고 계시는데 지금. 어, 마리. 손 주기가 무서운 것 같아. 마리는 오늘 멍, 멍 카푸치노? 멍, 멍푸치노? 그걸 시켰어요. 마리 거. 별이는 미숫가루 시키고. 음. 음. 별, 별치님들, 별치님들, 우리 이제 집으로 갑니다. 너무, 너무 우리 마리가 지져가지고 영업방해 하네요. 영업방해. 별, 별님, 안녕. 이제 다음 주에 또 놀러 와서 또 만나, 만날게요. 어딜 가든지. 어딜 갈지는 아직 예약을 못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괜찮니? 안녕. 마리야, 여기 보세요. 아이고.